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오기도 시간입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기도합시다. 기도하는 여러분은 살아날 것이고, 기도하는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모든 환경과 세상은 변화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 나으니라. 어, 제목은 생각의 혁명을 일으키라 입니다. 예수 믿는 것은 우리의 생각 속에 큰 변화, 다시 말하면 혁명이 일어나는 것이 바로 예수 믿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백부장에게 하는 말씀이 뭐냐면, 백부장이 하인이 아파서 죽게 됐을 때 예수님을 초청합니다. 그러나 내 집에 오시지 않아도 예수님 말씀 한마디면 됩니다 라고 말씀했을 때 예수님께서 오늘 하신 말씀이 내 믿음대로 되라. 이 말은 네 생각대로 되라. 네 말대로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으면 우리의 생각 속에 큰 혁명이 일어납니다. 정말 나는 죄인이고 나는 죽겠고 나는 소망이 없고 안 된다고 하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던 사람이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고 나면, 아, 나는 살 수 있구나, 나는 죄 용서받았구나, 나는 질병에서 나음을 입을 수 있구나, 나는 이 모든 환경의 억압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생각의 혁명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은 생각의 혁명입니다. 생각은 뭡니까? 에너지입니다. 긍정적 에너지가 될 수도 있고 부정적인 에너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부정적 생각이나 기억은 우리 인생의 원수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생각은 과거의 기억인데 어떤 기억을 많이 갖고 있느냐? 상처, 또 어려웠던 거, 안 좋은 경험들, 이런 것들을 많이 갖고 있으면 이게 부정적 에너지가 우리의 삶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실수했던 거, 잘못했던 거, 그런 마음의 양심에 자꾸 정죄를 받고 마음이 두려워지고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면 우리의 삶은 굉장히 많이 다르겠죠. 그래서 생각은 바로 과거에 대한 기억이죠. 그래서 부정적 생각이 들어오면 이것을 우리가 다스리지 못하면 그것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부정적인 생각은 인생 전체를 괴롭게 하고 지배하는 것이죠. 또한 생각은 뭐냐면 미래에 대한 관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래에 대한 생각을 하는데 나의 생각이 나의 인생을, 미래의 나의 생각을 이끌어가는 거죠. 만일에 부정적인 생각이 미래에 대한 자꾸 있다면 나의 미래도 또한 부정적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살아나리라. 말씀 안에서 살아나고 용서받고 치유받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시는 이러한 살아, 살아나는 생각으로 우리의 생각 속에 가득 차 있다면 우리는 굉장히 미래에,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코로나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들을 계속한다면 굉장히 우리 삶은 두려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생각 속에 부정적인 이 잘못된 에너지를 몰아낼 수 있고 미래를 향한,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힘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것이죠. 믿음의 생각, 영적인 생각으로 우리는 가득 채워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될 때 우리의 믿음대로, 네 생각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처리하고 오늘 또 우리 잘못된 모든 부정적 생각을 정화시키고 또 부정적 생각을 쌓는 사이클을 깨뜨리고 우리 잘못된 습관을 의식적으로 우리는 이 습관을 긍정적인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하는 생각의 힘을 기르면서 오늘 또 우리가 기도 시간에 큰 하나님 주신 힘을 얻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기도하는 그 시간은 여러분의 생각에 큰 혁명이 일어나서 여러분이 소망 있는 미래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샬롬.